영배야, 차 돌리자.
어디로요?
전속계약서 찢어 발기러.
그 찢어발기려는 계약서는
아 그래, 그 헤어지는 거 말이야. 내가 계약서를 다시 검토해봤는데 계약서 3조 2항에 보면은 신성영화사가 제작하는 12편의 영화의 주인공으로 출연한다라고 돼 있거든? 방금 들었어. 주인공으로.
돈이 되는 희란을 어떻게든 잡아두려는 구중호였습니다.
딱 한 작품만 더 하자. 그럼 그땐 단칼에 헤어져 줄게.
그래서 그 계약서를 없애버리려는 거였죠. 하지만 금고에는 그보다 더한 비리들이 존재했는데 애초에 대연해도 구중호의 작품이었죠.
왜 남의 집을 멋대로 막 뒤져? 존나 결례잖아 이 씨발년아.
애초에 이 모든 걸 제안하고 시작한 게 너였구나.
왜 그렇게 놀란 표정이야? 알던 쓰레기가 모르는 쓰레기 같아서 낯설어?
도대체 넌 어떤 인간인 거냐?